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선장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 지난 영상 못 보셨으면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점상한가를 기록했다 하더라도 임상 일상이니까 너무 호들갑 떨지 말자고 경계감 갖자고 말씀드렸죠. 그 내용을 영상을 잘 보신 분들은 대응 잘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임상 일상 결과가 나왔는데 임상 일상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 부작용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 그리고 자가면역질환 치료제인데 임상 결과 호재로 급등을 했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지난 영상 못 보신 분 다시 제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될 때 그때쯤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는 시점. 자, 다시금 팩트를 정리합니다. 팩트. 임상 몇 상이라고요? 일상입니다.
네, 지난 영상입니다.
일상. 그래서 증권사에서 기업 가치를 얼마로 줬다고요? 이조 이천억입니다. 현재 시가총액 일조 칠천억이죠. 현재 시가총액 일조 칠천억. 그 기사를 바라보면 앞으로 시가총액 오천억 정도 더 올라야 되니까 아, 삼십 퍼센트가 더 올라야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여러분 조심하세요. 시가총액 이조 이천억까지 바라보고 앞으로 삼십 퍼센트 더 오른다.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목매달지 마세요. 제가 기술적으로 짚어드릴 테니까 잘 보십시오. 제가 선 하나 그어드릴게요. 선 하나 쭉 그어드릴 테니까 잘 보십시오. 자, 선 하나 그었습니다. 야, 이거 이 선 하나, 이 선 하나 그어놓고 매도 포인트를 잡는다고? 네, 맞습니다. 한번 두고 보십시오. 제가 그, 자, 제가 두고 보자고 말씀드렸죠. 저 선 하나 그어놓고 다 기술적으로 바라보는 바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 한올바이오파마가 급등을 해서 어, 증권사에서 목표가를 사만 원대로 잡고 이렇게 대응하자고 안내를 드렸었는데, 저는 냉정하게 보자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자, 월봉에서 보고, 월봉에서 보고 저항대를 잡아드린 거예요. 저항대를 잡아드린 겁니다. 이렇게 제가 잡아드렸죠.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서 매도 목표가를 잡는 겁니다. 월봉입니다. 월봉. 매도 목표가 이 자리를 놓치신, 놓치신 분들은 다음 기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오늘 수급을 보게 되면 외국인은 매도를 하고 기관은 샀어요. 외국인이 계속 매집한 물량, 매집할 때에 기관들은 다 팔았는데 오늘 고가에서 외국인이 처분한 것을 기관이 샀단 말이죠. 연기금도 샀어요. 이들이 왜 이 고점에서 샀을까요? 물론 더 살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밀릴 수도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월봉상에서 저항의, 저항선에 다 왔어요. 이렇게 저항을 잡는 겁니다. 이렇게 저항을 잡는 거예요. 자, 저항을 어떻게 잡는다? 저항 자리 잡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곱 자리거든요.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삼봉이라는 거, 월봉 삼봉이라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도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올바이오파마는 단기적으로는 매도 포인트에 오늘 왔거나 또 추가 상승한다 하더라도 이제 저항대에 부딪힐 수 있는 상황에 도달했다는 것입니다. 임상 일상입니다. 임상 일상. 자, 기업 가치를 따진다 그러면은 이억 이천까지는 바라볼 수 있어요. 그거는 중장기입니다. 중장기. 중장기로 바라보는 자리고, 단기적으로는 이제 조심해야 될 자리에 왔다. 아, 조심하시고요. 어, 또 다른 정보가 있으면 신속하게 여러분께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매도 포인트 잡는 게 중요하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느 매도 목표를 잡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 데서나 매도하지 마시고 저항대, 저항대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항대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제 영상을 통해서 배우시는 거예요. 아, 저항 일곱 자리 매도 포인트 잡는 방법이 이런 거구나. 계속 보시면 기술적인 것을 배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 매매하기 힘드실 거예요. 당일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 또 최고가 저항에서 매도 바라시는 분 구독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한올바이오파마 단기적으로는 저항대 왔고 또 추가 오른다 해도 또 저항대 또 부딪힐 수 있는 거니까 그걸 감안하시고요. 매도 못했다. 한올바이오파마 어떻게 대응할까? 그러면 한올바이오파마 이렇게 문자 주십시오. 그럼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한 대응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급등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상한가 주선장이 편안하게 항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안전 운행을 하고 있죠. 자, 중요한 것은 어떤 종목을 잘 매수하는 것, 그리고 저항 매도가에서 최고가에서 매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좀 신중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화천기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천기계 이전 영상도 살펴보시면 좋겠는데요. 이 급등을 했다가 눌림이 발생했죠. 눌림 발생한 자리, 이제 지지 자리가 바로 이제 구름층 상단이 되는 거예요. 구름층 이 자리가 한때는 저항이 되고 한편으로는 지지가 되는 겁니다. 오르, 오를 때 막는 자리가 되기도 하지만 돌파를 하게 되면 이제 지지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을 돌파했을 때는 그 자리가 지지, 곧 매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급등 종목, 급등 종목, 어, 안내받고자 원하시는 분들에게 자, 구독이라는 문자를 달라고 했는데요. 자, 구독 문자를 주신 분, 시월 삼일자에 구독 문자 주신 분께 화천기계 총선 테마주로 탄력적 움직임을 기대한다 그러면서 매수 안내를 드렸던 겁니다. 사천오백 원 전후한 매수 자리 안내를 드렸던 건데요. 자, 사천오백 원짜리가 왜 매수 자리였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이 구름층 상단, 이 구름층 상단, 어, 자리가 사천사백 원부터 사천오백 원 자리였던 거예요. 그리고 매수 자리로 안내드렸던 사천오백 원 자리가 바로 여긴데, 자, 시초가가 사천사백 원 아래였으니까 충분히 잡혔죠.
아, 시초가부터 이제 급등을 시작해서 열한 시 삼십 분쯤에 이제 오천구십 원까지 갔던 거예요. 근데 이대로 가만 놔두지 않고 제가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오천구십 원까지 상승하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항대 사천구백오십 원, 오천오십 원 사이 감안해 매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항대도 정확하게 안내드렸죠. 사천구백오십 원부터 오천오십 원 사이. 이렇게 해서 충분하게 매도하고 수익을 확정 지은 겁니다. 무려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겁니다. 당일날 매수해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니까 굉장히 높은 수익을 할 수 있죠. 그리고 기가 막히게 저항을, 매도제를 잡아드렸죠. 거기서부터 확 빠진 겁니다. 거기서부터 급락이 나오죠. 저항을 잡는 기술들을 배우셔야 되겠죠. 자, 이것뿐만 아닙니다. 칩스앤미디어 이 종목도 오늘 급등을 했는데요. 이거는 어디서 잡았냐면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매수는 바로 이런 지지자리 그리고 눌림목 자리에서 잡는 거예요. 전일은 급락을 했죠. 음봉으로, 장대 음봉으로 급락을 했죠. 급락한 자리에서 갭 음봉입니다. 갭, 갭 상승에서 음봉, 그리고 눌림 자리가 육십일선까지 나왔던 거예요. 바로 그 자리, 그 자리를 저는 매수 자리로 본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 안내를 드렸던 건데요. 구독이라는, 구독이라는 문자 주신 분, 십일월 사일자에 주신 분께 칩스앤미디어 에이아이용 서버 시장 새 강자로 부상, 그것을, 어, 호재로 보고 그리고 재료로 보고 안내를 드렸던 것입니다. 자, 칩스앤미디어, 그럼 어떻게 매도 자리를 잡느냐? 매도 자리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분봉으로 잡는 겁니다. 분봉. 분봉을 보면서 매도 자리를 잡는 겁니다. 이것도 다 기술인데요. 오늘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도 안내를 매도자를 잡아드렸습니다. 저항대는 사만 삼천 원 부근이니까 더 욕심내지 마시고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 십팔 분입니다. 자, 시초가에 안내드리고, 어, 십팔 분 정도 지나서 바로 저항대 도달, 그래서 매도 안내를 드렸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매수와 매도죠. 오늘 사만 삼천이백 원까지 올랐으니까요. 굉장히 고점을 제대로 잡았죠. 고점 매도를 제대로 잡은 겁니다. 중요한 것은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를 잘 잡는 건데요. 매수는 눌림목, 앞서 설명드렸던 화천기계는 저항대가 이제 지지로 바뀌었을 때, 저항대 지지로 바뀌었을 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칩스앤미디어는 눌림목, 어디서요? 바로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매도 목표가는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고점 연결한 추세선에서. 그래서 매도 목표가를 어떻게 잡습니까? 저항 일곱 자리를 보고 잡는 거예요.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제 영상을 자주 보시면 이 저항 일곱 자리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당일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 최저가 저항에서 매도 바라시는 분, 바로 구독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당일의 급등 종목을 미리 받아보실 수가 있고, 최고점에서, 최고점에서 최고 수익률로 수익 확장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립니다. 구독이라는 두 글자 이렇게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일의 급등 종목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